37.5도가 넘거나 아니면 다른 증상이 있으면 저희 투표소 안으로 안내하지 않고 참관인과 저희 투표 사무원이 동행해서 이쪽 임시기표소로 안내를 하고요. 본인 확인을 저희 사무원이 따로 하고 그다음에 투표용지를 사무원이 발급받아 와서 이쪽에서 이제 투표를 하게끔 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 뉴질랜드 교민들 등록 숫자가 어느 정도 됩니까?
네, 약 한 2,600명 정도가 국외 부재자 투표와 재외 선거 등록을 마친 상태입니다.
네.
네.
올해는 그 영사관에서 멀리 있는 분들을 위해서 차량을 제공한다고 그랬는데 그 이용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됐습니까?
네. 네, 당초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적은 숫자인데요. 그래도 저희가 오클랜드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계신 분들에게는 전세버스를 이용해 가지고 교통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가리에서 한 20명 정도, 그다음에 타우랑가 해밀턴 지역을 한 30명 정도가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재외국민투표 그 일정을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이제 2월 23일 오늘부터 시작해 가지고요. 다음 주 월요일 28일까지고요. 아침 8시에서 오후 5시까지입니다.
뉴질랜드가 세계에서 해가 제일 먼저 뜨는 나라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 뉴질랜드에서 재외국민 투표도 제일 먼저 시작되는데 그 중에서 또 제일 먼저 한 사람은 또 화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뭐 재밌는 소식 있으면 좀 들려주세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재외투표 전 세계 1등을 하기 위해서 <laughs> 새벽부터 줄을 서가지고 기다려서 오늘 8시에 정각에 투표하신 분이 계십니다. 네.
나가볼게요.
누르셨네.
자, 지금 그 투표하셨는데, 네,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 아주 좋습니다. 예, 한국의 어려운 시기에 교민이라도 이렇게 국민의 한 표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영광스럽고요. 예, 좋습니다.
전에도 해보셨어요? 아니면 처음이에요?
아, 전번엔 투표 안 했어요. <laughs> 네네.
처음이시네요.
요번에 좀 국내 상황이 많이 어지럽잖아요.
네.
그래서 꼭 해야 되겠다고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때는 구했어.